안녕하세요. 석순아빠티비의 석순아빠 석순이. 와, 박수 박수. 잘했어요. 네, 오늘 주제는 어, 코로나 때문에 여러분들 많이 힘드시죠? 어, 어린이집도 쉽게 못 가고 밖에도 나가기 어려운데 어, 요럴 때 집에서 아기와 아빠가 어떻게 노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다들 어, 코로나 때문에 힘드실 텐데 모두 힘내시고 어, 아이와 함께 어떻게 노는지 보여드릴게요. 뿅! 뿅! 오늘은 이사하는 날. 짠! 카티, 토순이 새 집이야. 이제 우리도 토순이처럼 새 집에서 살 거란다. 그런데 이 상자들은 뭘까요? 여기에 물건을 담아 새 집으로 갈 거래요. 내 놀잇감들도 꼭 가져가야 해요. 모두 내 상자에 넣을 거예요. 토순이는 상자에 넣지 않았어요. 토순이는 나랑 있는 걸 좋아하거든요. 여기가 토순인가 봐. 이제 상자를 큰 트럭에 실어요. 아저씨, 내 상자 빠뜨리지 마세요. 아주 앙칼지게 말했어요. 엄마랑 아빠랑 새 집에 도착했어요. 전원주택이에요. 시가 이십오억에 맞먹는 아주 큰 전원주택으로 이사했어요. 아빠가 주식으로 대박을 쳤나봐요.
하지 마!
상자들도 함께 말이죠. 아저씨들이 트럭에 상자를 내려놨어요. 모두 집 안으로 옮기지요. 슈. 나는 내 상자에서 놀잇감들을 꺼내요. 안녕 개구라. 안녕 토토야. 내 방 좀 보세요. 정말 예뻐요. 벽에는 물방울 무리가 가득해요. 리모델링을 싹 했나봐요. 왜요 왜요 왜요? 너도 이런 방 갖고 싶어요? 숙순이도? 나는 아빠랑 마당으로 나갔어요. 마당도 있나봐. 카티, 여기에 그네를 매달자. 아빠가 진짜 놀이터처럼 꾸며줄게. 안녕? 앞집 마당에서 남자아이가 손을 흔들어요. 이 옆집 놈이 분명해요. 안녕, 나는 카티야. 안녕, 나는 카렐이야. 우리 앞으로 사이좋게 지내자. 벌써부터 작업을 걸어왔어요. 어때, 마음에 들어, 로건이도? 왜? 요 코가 이상해? 여기 얘가 카티, 얘가 카렐이래.
아주 배꼽들을 까고 있어.
네.
비만인가 봐.
음, 왜?
음,
예뻐?
이런 스타일이니? 잠자리에 들 시간이에요. 엄마가 뽀뽀를 해주었어요. 잘 자라 카티. 새집에서도 좋은 꿈 꾸렴. 새집 증후군과 함께 안녕. 끝. 지금은 미술 시간이야. 색칠해볼까? 응. 색칠. 이렇게 이렇게. 로운이 초록색으로 이렇게 풀 칠해봐. 이렇게. 그렇지. 이렇게. 이렇게. 아이, 잘하네. 와. 자, 색칠 공부. 하트, 하트도 그리고. 응? 또 나왔어? 어, 덮어버려? 그만할 거야? 안 할 거야? 아니, 그만할 거야요? 이거, 이거 해야지, 색칠 공부. 색칠 공부 해야지, 로운아. 아, 일로 와세요, 로운이. 어디 가세요? 여기 앉으세요. 여기 앉아서 해야죠, 여기. 여기 낙서하고. 똥 싸는 거야? 그건 아니지? <laughs> 자, 우리 여기 로나. 우리 하트 색칠해볼까? 하트? 여기 이렇게 하트 색칠해보자. 크레용. 이거는 크레파스라고 하는 거야. 세 글자로 크레용이지. 왜 여기다 칠해? 여기다 칠해. 여기다 칠하고 싶어?
오리가
아니야! 이거 먹으면 안 돼. 먹는 거 아니에요, 크레파스. 알겠지? 안 된다고 했는데. 먹지 마세요. 이게 되지. 자, 그렇지. 야. 어? 여보세요? 그, 그 귀 쑤시는 거 아니야? 이거는 그림 그리는 거야, 로나. 귀, 아이고, 귀를 그 쏙 쑤셨어? 안 돼. 응? 어디가? 안 돼!
빨리 뺏어오세요.
안, 안 돼! 그것은 안 돼, 로나. 라.
그럼 오늘은 그만.
오늘 그만. 오늘 낙서 공부 그만하자. 오! 로운이 맘마 먹자. 어이구, 잘 먹네.
다음. 네, 오늘의 식사 메뉴는 오트밀 바나나입니다. 오트밀에 우유도 넣고 바나나까지 넣어서 엄청 맛있는 이유식. 아, 음, 아음, 잘 먹는다. 어우, 잘 먹는다. 어우, 잘 먹는다. 어우, 잘한다. 아우, 잘 먹는다. 어우, 잘 먹네. 어우, 잘 먹는다. 어우, 잘 먹어. 박수. 아이고, 잘한다. 아이고, 잘해. 하이파이브. Yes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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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s. 하하하하. 치고 놀자. 응. 자, 쇼. 줘봐. 아빠가 한 곡 쳐줄게. 둥둥 착, 둥, 착, 둥둥 착, 두둥 두둥 착, 두두둥둥 착. 자, 이번 곡은 빨간 토마토 한번 해볼까? 멋쟁이 토마토. 준비됐어요? 로니 준비됐어요? 아? 로나, 비행기 탈까? 응, 비행기? 예, 손님 여러분, 안녕하십니까? 석순 항공에 오신 걸 진심으로 환영합니다. 안전벨트 꽉 매시길 바랍니다. 출발합니다. 난기류 발생, 난기류 발생. 손님 여러분, 착륙하겠습니다. 빠. 어때? 마음에 들어?
이론이 어디 갔을까? 이론이 거기 있나? 여기 있네! 이론이 어디 갔나? 이론이 어디 갔나? 이론이 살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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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있지 너. 으아!
살금 살금 살금. 이룬이 어디 갔나? 여기 있네.
로운이 저녁 먹는 시간. 오늘의 밥은 불고기에 맨밥이에요.
로운이 밥 들어간다. 엄냠냠냠냠.
아이고 잘 먹네.
로운아, 맛있어?
응 해야지. 응.
네, 해야지.
아, 네.
로운아, 맛있어?
말할 기분 아니야? 알았어. 아, 이게 또 꿀팁입니다, 여러분. 요거 이, 이 휴대용 선풍기로 이 밥을 식히는 거예요. 이 뜨거우면은 또 혀에 닿자마자 난리를 치거든요. 요걸로 밥을 싹 식혀가지고 엄냠냠냠냠. 아우구 잘 먹는다. 어이구 잘 먹네 우리 아들. 맛있어? 이렇게 주면 아주 좋아합니다. 음, 저녁. 엄, 엄마가 요리를 잘했지. 음, 아이고 그렇지. 음, 너도 살라고. 아이고 이 녀석. 어, 이거 물고 놓으면 안 돼. 놔야지. 귀여워. 아이고. 눈, 로운아. 아, 아, 구석구석. 어이구, 어, 어이구. 헤헤헤. 치카치카. 어우, 우리 아들 입에서 똥구멍 나요. 어우, 더러워. 지지, 아우, 지지. 로운이 샴, 샤워가 머리 감자. <laughs> 어이구 잘한다. 닦자 닦자 이로운이 얍얍얍. 기저귀 차고 옷 입고 자자. 이제 자러 들어가자. 로니 안녕. 안녕. 내일 만나. 로니 안녕. 바이바이. 바이바이. 굿바이.